안녕하세요. 용치남TV의 용치남입니다. 오늘은 제가 운동이나 이런 컨텐츠가 아니고 제가 운동 말고도 차를 제가 엄청 좋아합니다. 그래서 오늘 차 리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기존에 가족차로 쓰고 있던 차량이 21년식 투아렉을 한 6개월 탔었고, 그 다음에 X6 50i도 한 6개월, 그 다음에 GT를 한 1년 타다가 갑자기 하이랜드가 마음에 들어서 차량을 출고받았습니다. 차량 출고에 도움을 주신 이정주 팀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차에 대해서 좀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가족차로 모델3를 좀 작지 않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래도 지금 잠깐 타봤는데 작긴 하지만 저희 가족이 타기에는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더라고요. 기존에 탔던 6GT나 X6, 투아렉 엄청 큰 차량들이었는데 모델3로 바꾼 이유는 첫 번째, 저희가 그 큰 차를 샀을 때 여행이나 이런 용도로 타려고 차를 샀었는데 여행 간 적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주말에 큰 차를 타고 나가려고 해도 집에 지금 와이프가 타고 있는 벤츠 C클래스 차량이 오히려 차가 작고 주차하기가 편해서 큰 차량은 잘 이용하지 않게 되더라고요. 그 두 번째 이유가 유류비입니다. 제가 630i, X6 50i를 고급유를 넣고 타고 다녔는데 고급유를 넣다 보니까 아무래도 유류비가 많이 들었고 이런 소모품이나 그런 것들이 돈이 생각보다 많이 나가서 이번 기회에 모델3를 제가 출고받았고, 세 번째는 원래는 퍼포먼스 모델을 계약하고 싶었는데 지금 재고가 없어서 일단은 RWD 차량을 구입했습니다. 테슬라 모델3 하이랜드 RWD 모델이 한 4,900만 원대에서 검정색 색상과 그리고 휠을 추가해서 한 5,520만 원 정도에 제가 출고를 받았습니다. 제가 차량 용품들을 좀 구입한 게 있는데 그거 장착하는 것도 좀 보여드리고, 그리고 필요한 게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테슬라는 화면 모니터가 커서 모니터 보호 필름을 샀습니다. 이거는 제가 이따가 다는 거 보여드릴 거고, 그리고 거치대, 핸드폰 거치대를 구입했는데 따로 충전이 되는 거는 제가 이렇게 지저분해 보여서 사지 않았고 그냥 거치만 할 수 있는 거 한 10,000원대로 구입했습니다. 그리고 광각미러, 이것도 제가 셀프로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스크래치 방지를 하는 또 샀고, 그 다음에 번호판 샀습니다. 그리고 선쉐이드, 여기 스크린 클리닝 모드가 있는데 이걸 켜놓고 해야 됩니다. 여기 기본으로 붙어있는 필름이 있는데 이거는 제거하고 붙여야 됩니다.
예, 액정 보호 필름은 뭐 기포 같은 거 안 보이고 잘 설치가 됐고, 주차 번호판을 이것저것 샀는데 이거는 여기 나와 있는 차대 번호를 가려줄 수 있어서 이걸로 구입했습니다. 이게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 이게 사이즈가 두께가 안 맞으면은 바꿔서 끼라고 이게 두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한번 다른 걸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약간 헐겁거든요. 이게 좀 더 타이트하네요. 이걸로 넣어서 끼겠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스크래치 방지 커버인데 이것도 알리로 구입했는데 이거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설치를 할 때 그냥 하면 안 들어가고 이거 커버 밑에 커버를 열고 해야 끝까지 들어가네요. 이거 열어주고 붙이고 찍찍이로 돼 있어서 그냥 이렇게 고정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스크래치 방지 커버를 이렇게 붙여 놓으면 됩니다. 이렇게 분리를 하면은 안쪽에 열선과 디밍 기능이 있습니다. 이거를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기본 순정 백미러를 제거했고 제가 구입한 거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밍 기능이 따로 없네요. 그래갖고 이거는 절연 테이프로 감아 갖고 안쪽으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감아놨고 여기 뒤쪽으로 숨겨서 물이 닿지 않도록 숨겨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나머지 작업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히 제 설치한 걸 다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가드 낄 때 여기가 이렇게 몰딩이 있습니다. 이 몰딩을 안 하고 그 위에 했더니 트렁크가 안 닫히더라고요. 여기 몰딩을 좀 벌려서 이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주셔야 이게 가드가 설치가 잘 되고 트렁크가 잘 닫힙니다. 저는 19인치 휠을 추가를 해갖고 이런 디자인이고, 기본 모델보다는 이게 훨씬 더 이쁜 것 같습니다. 검정 색상 추가했고, 그리고 안쪽을 보시면 보호필름 이렇게 다시 붙였고, 이거는 제가 실수를 했어요. 맥세이프 이거를 구입을 안 해갖고 볼만 이렇게 거치대만 오고 맥세이프를 따로 구입하지 않아서 제가 좀 전에 다시 주문을 해서 내일 올 겁니다. 이건 내일 달 거고, 주차 번호판 이거 달았고, 뒤에 선쉐이드는 일단 뒤에만 껴놨습니다. 앞쪽은 나중에 여름이나 필요할 때만 달 거고 뒤에만 이렇게 달아놨고, 뭐 이 정도 제가 하고, 아까 백미러 이렇게 달았습니다. 광각 미러가 확실히 운전할 때 좀 편하니까 이렇게 달아놨고, 이렇게 간단히 저희 차 출고 영상을 찍어봤고, 시승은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은 좋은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